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은 면천면에 있는 그린공간 전원주택인데요. 면적이 전과 대지 도로로 해서 약 삼백이십 평 면적 가지고 있는 오늘 면천면 톨게이트 사 점 오 킬로미터 거리 가깝게 톨게이트 이용하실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시골집 농가주택으로 좀 저렴하게 매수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 같고요. 전이 백사십 점 육 평, 대지가 백삼십일 평, 도로가 약 마흔여덟 평 정도 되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. 제가 밖에 지금 공간들 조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내려와서 일 층 저희 진입하는 공간부터 같이 보여드릴게요. 전원주택은 좀 시골집으로 해서 이렇게 포장된 데 주차하시고 위쪽으로 쪼, 쪼르륵 올라오면 오늘 세대가 나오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그래서 주차는 네다섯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고요. 면천면 뭐 하나로마트, 주유소, 편의시설은 삼 킬로미터 정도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지금 경계는 저렇게 망 해놓은 거 보이시죠? 저쪽 공간 저희가 안쪽으로 해서 이용을 지금 하고 있고요. 전 면적이 백사십 점 육 평 면적으로 하고 있고, 지금 저희 면적이 아닌 공간에도 조금 농사를 지었고 계셔서 정확한 경계는 여기 현장 오시면 제가 설명 한번 또 자세히 해드릴게요. 과수나무랑 지금 고추밭, 뭐 대파, 시금치, 옥수수 등 심어서, 어, 전원생활 하시고 계시는 오늘 면천 그린공간 전원주택인데요. 조금 조용하고 한적하게 마을 안쪽으로 조금 이용하시고 싶은 분들께 좀 추천드리는 오늘 집입니다. 들어가실 때 이렇게 공간 걷는 쪽에는 이렇게 덮개를 씌워서 좀 길을 또 만들어 주셨더라고요. 조금 경계가 있는 쪽에는 과수나무 좀 심어서 이용하시고, 이 밑에 조금 평지로 나지막한 부분에는 이렇게 텃밭 가꾸시면서 좀 저렴한 금액의 세컨하우스 아니면 좀 실거주 하시기도 좋거든요. 방이 세 개, 욕실 두 개라서. 그래서 가-, 어, 원하시는 좀 용도로 함께 이용해 보시면 좋을 집입니다. 우리 세대가 좀 마을 좀 끝에 끝집이에요. 그래서 조금 더 좀 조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일 것 같고요. 농사도 잘 되네요. 저희 이렇게 화덕시설도 돼 있어서 바깥에서, 어, 이렇게 솥 이용도 하시고요. 중간중간 저희 면적 경계 안쪽으로 해서 텃밭을 조그만하게 가꾸고 계셨어요. 안쪽으로도 이렇게 텃밭 이용을 하고 계셨고, 제가 전원주택 경계 밖으로 한 바퀴 좀 둘러, 둘러볼게요. 바깥에도 수도시설 마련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뒤쪽으로도 이렇게 지붕을 씌워서 조그만하게 비닐하우스 이용도 하고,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농자재 놓고 창고 겸 기름 보일러 쓰고 있는 뒤쪽 경계 모습입니다.
그 옆에 고구마 밭 보이는 쪽은 저희 경계가 아닌데 그냥 마을 주민분들이 심어 먹어, 어, 그냥 어때 이렇게 막 원하면 해드셔 하셔가지고, 어, 그냥 짓고 계신데요. 그래서 좀 정이 좀 많은 지역에 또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기 여기 고구마 밭은 우리 매주님이 심고 계신데 저희 경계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 지금 데크 있는 쪽 있죠. 이쪽 경계 안쪽으로 저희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른쪽 왼 저희 아까 보여드렸던 대파 심어져 있는 공간은 저희 면적인데 이 데크 밑에 저 왼쪽 밭은 저희 경계가 아니에요. 현장 오시면 제가 지적도 가져와서 정확한 경계 설명해드리고요. 대지 경계 안쪽으로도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 예쁜 정자시설 같은 거 올려놓으셔도 이제 마을을 좀 내려다 보이는 뷰라서 굉장히, 어, 확 트인 전망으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바깥에 수도시설 이렇게 같이 보여드리고요. 어, 항아리 놓는 이런 공간도 있어요. 데크 시설도 좀 넓게 이용하시고 지붕 시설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비 내리치지 않게끔 필요하신 분들 잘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일 것 같습니다. 전원주택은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사 년도 십일월 칠일 사용 승인 난 매물이고 관리가 그래도 좀 잘 되어 있는 오늘 세대예요. 기름 보일러 이용하고 있고요. 블록 구조의 단층 세대 약 백 구 점 칠 제곱미터로 삼십삼 평 면적 가지고 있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. 이렇게 중문 열고 들어가면 오늘 세대 왼쪽으로는 작은 방 두 개에 욕실, 그리고 오른쪽으로 안방, 거실 겸 주방은 이렇게 같이 이어져 있는 구조로 해서 다용도실 냉장고와 세탁기 많이 들어가는 공간으로 해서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입니다. 세대의 향은 북동향 세대예요. 그래서 좀 아침 해가 좀 들어오는 오늘 세대고요. 그 집안에 저희 거실 풍경은 이렇게 뻥 뚫린 전망으로 해서 가리는 세대 없이 즐기실 수 있는 오늘 세대입니다. 금액대가 이억대 이렇게 초반이니까 좀 저렴한 금액으로 평수 넓게 삼백이십 평이거든요. 도로 면적까지 대지전 도로 면적 합해서 약 삼백이십 평 면적이니까 세컨하우스 겸 톨게이트가 가까우니까 같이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옆쪽으로는 다용도실 이용 가능합니다. 뒤쪽으로 이렇게 김치냉장고 두 대랑, 어, 저희 세-, 세탁기 안쪽으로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위쪽으로는 수납장 만들어서 이용하고 계셨고요. 창문도 나 있어서 환기하시기도 좋고 거실과 주방 이렇게 이어지면서 식탁 놓을, 사 인 식탁 놓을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장 들어가도 침대 놓을 공간 넉넉한 안방 모습 보여드리고요. 안방 내 욕실도 있습니다.
이쪽에도 어우, 냉장고 들어갈 정도로 옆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파우더룸식으로 좀 이쪽도 행거 만들어서 공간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세대는 욕실이 정말 큼지막해요. 안방 욕실도 되게 저는 크다고 느껴졌는데 여러분 메인 욕실이 정말 큽니다. 반대편 작은 방 모습도 보여드리고요. 이렇게 넓은 샤워부스 설치된 메인 욕실 모습까지 보여드려요. 욕실이 정말 정말 넓고 쾌적하게 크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안쪽으로 마지막 작은 방 모습까지 보여드리면서 자세한 설명해드릴게요. 오늘 소개시켜드린 당진 면천에 있는 공간 그린 전원주택 계획관리지역의 북동향 세대로 대지와 전 도로로 이루어져 있어요. 네, 약 면적이 삼백이십 평 정도 면적이 되는 오늘 세대였습니다. 건축 연면적 단층 세대로 백구 점 칠 제곱미터 서른세 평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이천십사 년도 십일월 칠일 날에 사용 승인 난 오늘 매물이네요. 상수도 이용하고 기름 보일러 블록 구조의 오늘 세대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주차장 있는 면천면 톨게이트 가까운 산 아래 시골집이에요. 시골 생활 조용하게 좀 지내시면서 편의시설은 면소재지 좀 가깝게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요? 좀 텃밭이랑 공기 좋은데 좀 전원생활 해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면천 톨게이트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수도권 왔다 갔다 하시기 편하고요. 당진 시내까지는 마트시청병원 십육 킬로미터 정도로 삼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. 빠른 입주협의 가능한 매물입니다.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려요.